자, 요거 보겠습니다. 그럼 basic에서 103이고, 자, 요런 말들이 나옵니다. 요로 단어들 before, after, during, while. 자, 요거 가지고 영어 문장 만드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무서운 그림들이 나오네. 자, 글을 봅니다. 자, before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일단 여기 나오는 말들 네 가지를 한번 쓰면 before, after, 자, 이런 말이 나와요. 요거는 뭐 전에 이런 말. 자, 요거는 뭐 전에 이런 말인데, 자, 이런 거는 전치사라고 그러고 after도 전치사라고 그러고, 그럴 때는 뭐가 오냐면은 뒤에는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아니면 이렇게 동명사라고 해서 뭐뭐 하는 것, 우리말로 이런 뜻인데 이런 게 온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오거나 전치사 동명사가 와서 뭐뭐 전에, 뭐뭐 후에 이런 뜻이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또 무슨 뜻이 되냐면은 접속사가 된다는 거. 얘네들은 접속사도. 그러니까 접속사도 되고 전치사도 쓰이는 겁니다. 그럼 접속사는 뒤에 뭐 온다? 주어 동사가 온다. 그래서 뭐가 뭐 하기 전에, 뭐가 뭐 하기 난 다음에 이런 뜻이라는 거. 자, 봅시다. 이렇게 everybody feels nervous. 긴장된다. Before a test. 시험 전에. 이건 전치사, 명사 앞에. I fell asleep. 잠이 들었다. During the movie. 영화 동안. 이런 것도 전치사. 요거는 뭐 하는 동안입니다. During 하면은 뭐 하는 동안이라는 전치사. 똑같이 이렇게 명사나 ing가 옵니다. We were tired. 피곤했다. After our visit. 우리가 museum 방문한 후에 명사가 왔죠. 이것도 전치사로서 쓰였다. 자, 그래서 전치사 쓰는 before, after, during 이렇게 봤어요. 자, 다음에는 이제 접속사로 쓰이는 걸 봅니다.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don't forget to close the window. 창문 닫는 거 잊지 마. Before you go out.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주어 동사. 요거부터 봅니다. They watched TV. TV 봤다. They did the dishes. 설거지하고 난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자, while은 동안입니다. 자, 그러니까 during이라는 말하고 같은 말인데 접속사가 while인 접속사가 있는데 요거는 같은 동안인데 얘는 뒤에는 뭐가 온다? 주어 동사가 온다. 접속사니까. 그래서 while 하면 주어 동사. 이렇게 I'm reading. 책 읽는 동안 잠들었다. 자, 이렇게 쓴다는 거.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자, C번, D번 볼게요.
자, 이렇게 전치사. 똑같은 말인데 동안인데, 자, 얘는 전치사니까 이렇게 식사라는 명사가 오는 거. 그래서 didn't speak 말하지 않았다 during the meal 식사 동안. We didn't speak 말하지 않았다 식사 동안인데 이것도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이렇게 써서 we are eating while we are eating 이렇게 된다. 다음에 이거 we play basketball basketball 했다 for 2 hours 2시간 동안. 요건 전치사. 요것도 전치사고 for a year 한 1년 동안 이렇게 이런 거는 전치사. 자, 하지만 접속사 while은 뒤에 주어 동사를 쓴다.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I always have breakfast. 식사를 하는 아침을 하는데 먹는데 before going to work. 일 가기 전에. 자, 접속 전치사니까 아까 말했듯이 전치사는 명사나 동명사 ing를 쓴다. 그래서 일 가기 전에 동사를 쓸 때 뒤에 ing를 붙이라고. 이게 동명사. 자, 이것도 after doing the dishes. 접속 전치사로 쓸 수 있으니까 ing. 설거지를 한 후에 이렇게 했다. 이런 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before eating the apple. 애플을 먹기 전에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 I washed carefully. 깨끗하게 씻었다. I started work. 일을 시작했다. After reading the newspaper. 신문을 읽은 후에. 아, 전치사니까 ing. 자, 이런 식으로 씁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미션 15개 해보도록 하고, 자, 이렇게 전치사냐 접속사냐에 따라서 뒤에 뭘 써야 될까를 알고 요거에 맞게끔 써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뒤에 문제도 쫙 풀어보세요.